택시를 잡기 어려운 심야 시간대에 이동 경로가 비슷한 승객끼리 함께 택시를 탈 수 있는 서비스가 시범적으로 시작됩니다.
여보세요. 너 어딘데 아직 안 들어오니? 밤 열두 시 넘었어. 빨리 집으로 들어와.
아, 엄마. 지금 택시가 안 잡혀서 기다리고 있어. 아, 심야 시간대에 택시 쉽게 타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나왔다. 반반택시. 너도 나도 반반.
네, 저희 반반택시는 어, 같은 방향으로 이동하는 승객들의 동승을 중개하는 택시 동승 중개 플랫폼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어, 이 택시 동승이라는 것이 기존의 합승이라는 것이 이제 예전에 법으로 금지가 되어 있었고, 그때 문제점들이 이제 안전에 대한 문제, 그리고 승객과 기사 간의 요금이나 경로 관련된 분쟁들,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그런 것들을 이제는 아이티 기술 기반으로 모두 다 해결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고, 저희가 그런 부분들을 해결해서 이제 사업을 진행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관련해서 기존에 있던 합승 관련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규제가 있었고, 이 부분들을 해소하고자 규제 샌드박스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규제 샌드박스 전에는 저희가 하는 이 동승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불법이냐 합법이냐에 대한 그런 어, 시각차 내지는 좀 우려의 좀 시각들이 있었고요. 이제 규제 샌드박스로 선정되고 나서부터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뭔가 위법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 게 가장 큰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규제 샌드박스 신청을 하고 나서 이제 과기부를 포함해서 많은 주무 부처 담당자분들께서 밤낮 가리지 않고 정말 어, 심사숙고해서 검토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선정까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정된 결과를 바탕으로 저희가 초기에 말씀드렸던 사회 문제들을 어, 원활히 해결해서 그래서 성공 사례로 남고 싶고요. 그래서 제이, 제삼의 모빌리티 기반의 규제 샌드박스 기업들이 나오기를 희망합니다. 많은 스타트업 분들께서 규제 관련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분들께서 이 규제 샌드박스 관련돼서 충분히 살펴보시고 그리고 활용 가능하시다면 적극 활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나에게 규제 샌드박스란 새로운 사업의 시작점이다.